뭐야 너? 아니 너희들이 키가 너무 큰 거야.
아, 왜 너희들이 아, 좀 이렇게 높이 높이 들어봐.
아니, 높이도 안 돼.
아, 내가 안.
내려와.
아, 왜 자꾸 운동시키는 거야?
너희들이 내려와.
자, 하나, 둘, 셋.
됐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중에서 제일 귀여운 모찌예요.
끝나도록 안 와.
몰라.
아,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.
밥 먹으러 갈래?
그럴까?
얘들아, 나 도착했어.
걔가 늦었으니까. 고기 먹을까?
늦어서 미안해, 얘들아.
고기?
같이 먹자.
우리 먼저 먹으러 가자.
같이 같이 가면 돼, 얘들아.
네. 늦은 사람 잘못이야. 진짜 왔어야지, 제때.
같이! 나 여기 있어. <laughs> 이거 맞아?
뭐야?
길긴 한데. 아니, 잠깐만.
야, 너.
이거 아니잖아.
야, 멜빵해라, 멜빵.
<laughs> 야!
그건 힘들겠다. 여기 가랑이가 여기 있어.
이거 맞아?
점보스트인데?
너 해봐.
뭐지? 어? 괜찮은데? 딱 괜찮지 않아?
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?
힙한데? 아니야. 잠시만, 옆에.
안 먹어봤어? 어째 소금을 안 먹어. 헐. 근데 얘들아, 나 목이 너무 좀 아픈데 내려와서 얘기할래?
그래? 그래, 그래. 어때?
어때? 너무 좋아. 딱 맞아.
그래? 좋아?
앞으로 나랑 대화할 땐 이렇게 하는 거다.
아, 이렇게 할까?
오케이. 맞아.
앞으로 너랑 대화 오래 못할 것 같아.
<laughs>
아, 근데 우리 그럼 슬슬 일어날까?
그래, 그러자.
그래, 가자. 왜?
왜 이렇게 커?
아, 뭔 소리야. 가자, 가자. 근데 너 진짜 조그만하다. 뭐야. 딱 여기네. 내 어깨선이네. 딱 들어온다.
내가 옷걸이야?
가자.
내가 옷걸이냐고.
아, 좋다.
야, 내가 옷걸이냐고.
아, 좋다, 좋다. 지나갑시다.
내려, 내려. 야, 너 너무 키가 큰 거 아니야?
아, 뭘 커? 별로 안 커.
그럼 나 키 조금만 떼어줘. 한 이 정도?
너 오늘 몇 시에 잤어?
나 오늘 12시?
좀 더 일찍 자야지. 10시에 자야 키가 크지, 어?
이미 멈추지 않았을까?
아니야, 아니야. 더 클 거야.
아니, 키를 좀 떼어달라고.
아니야, 더 클 거야. 앞으로 일찍 자고 우유 많이 먹고. 알았지?
저기요!
네?
저희 잠시 인터뷰 한 번만 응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네, 좋아요.
네, 괜찮아.
저희가 키큰녀, 키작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각자 2kg 살아오면서 느낀 점 혹시 한번 말해줄 수 있을까요?
첫 번째로는 옷이 안 맞아요. 키작녀의 옷을 잘 찾을 수가 없어요. 버스 손잡이, 지하철 손잡이 잡기가 힘들어요. 팔이 막 당겨가지고. 근데 너는? <laughs>
단점이 똑같아요. 저도 옷을 찾기가 힘들어요. 옷이 허리에 맞춰서 사면 짧고, 또 그렇다고 기장에 맞춰서 사면 허리가 너무 크고, 그리고 저도 버스 손잡이 때문에 불편합니다. 버스 손잡이가 자꾸 눈알을 때려요. <laughs> 제가 시력이 안 좋거든요? 제가 봤을 땐 눈을 자주 맞아서 시력이 나빠지지 않았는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, 남자도 만나기 힘듭니다. 제가 작은 편은 아니니까.
<laughs>
<laughs> 왜 불만 있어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렇다면 키에 따른 각자의 첫인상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는 얘 처음 봤을 때 거인인 줄 알았어요. 거의. <laughs> 거의 그냥 진격의 거인 보는 느낌?
전 처음 봤을 때, 근데 그리 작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. 동네 지나다닐 때 보통 저희보다 작잖아요. 그냥 좀 얼굴이 귀엽게 생긴 친구다 정도?
그렇다면 서로 키가 부러웠던 경험은 어떻게 될까요?
일단 보시다시피 모델처럼 이쁘지 않습니까?
아, 뭐야, 이 자식!
<laughs> 옷 입을 때도 핏도 진짜 좋고 제일 부러워요. 그냥 윗공기 마실 수 있는? <laughs>
저는 좀 남자친구를 만들 때 포켓걸 같은 이런 아주 귀엽고 깜찍한 매력을 한 번쯤 해보고 싶은데 일단 그게 불가능하고요.
어머.
왜냐면 보통 제가 더 키가 크니까 부담스러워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데이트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 일단 좀 카페에 앉아서 대화를 할까? 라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고요. 그리고 저도 약간 이쁜 옷을 입고 싶은데 신발도 굽 높은 거 못 신고 너무 부럽습니다.
얘가 더 부럽습니다.
다음은 각자 키의 장점 한 번씩만 꼽아주실 수 있을까요?
장점은 땅바닥에 있는 돈을 빨리 주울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키가 작으니까 숙이는 속도가 빨라요. 그게 제일 좋고요. 다들 절 어리게 봐가지고 항상 신분증 검사를 합니다.
저는 비율이 실제로 좋지 않아도 비율이 좋아 보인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키 작은 친구들이 내 이상형은 키 185야 라고 하면 야, 너 너무 눈이 높다 이러는데 제가 키 185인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해도 10cm 차이니까 그래, 넌 그럴 수 있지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.
아, 단점이 지금과 같이 얘기를 할 때 목이 너무 아파요. 지금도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.
<laughs> 그래.
<laughs> 아, 좋아요.
내가 낮춰줄까 다시?
이렇게 대화를 해야 된답니다. 저랑 대화할 때는.
마지막 질문으로 다시 태어난다면 원하는 키와 이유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저는 160? 딱 적당한 키 같아요. 옷 같은 것도 이쁘고 남자들도 좋아하는 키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
저는 되고 싶은 키가 두 개 있습니다. 하나는 여자지만 180. 차라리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.
오히려 그냥.
왜냐면 약간 75면 모델 하기는 조금 작고 애매한데 차라리 대놓고 커버려서 그냥 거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. 진짜 모델이 되는 거죠. 핫걸. 아니면 한 68? 피팅 모델 하는 예쁘장한 여성분들을 보면 거의 키가 168? 그랬던 것 같아가지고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가자!
가자, 가자.
가자. 어때? 이렇게 걸을까?